야, 수연아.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냐? 네가 그러니까 네가 그 사람을 진짜로 사랑하냐는 거야. 그게 중요하지 마. 그것도 모르면서 지금 나한테 맨날 사랑에 빠졌다 뭘. 너 찐사랑 아니야 그거. 너 그리고 맨날 그렇게 사랑에 빠졌다 뭐 좋아한다 매일매일 그러면 너 진짜 나중에 후회해 나한테. 아휴, 지랄한다 지랄해. 너 그런 장난 나니까 매일 받아주지. 그 1년 짝사랑이 나라고? 진짜 나 좋아한다고? 갑자기? 왜? 아씨 아니지. 야, 그럼 너 그때 그랬으면 안 됐지. 이틀 전에 내가 그때 술 처먹고 이렇게 길거리에 자빠져 있으면 나를 그렇게 버리고 갔으면 안 됐지 너는. 나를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를 택시. 아 그날 택시 태워보는 게 너였구나. 아, 나 그냥 간 줄 알았어. 그러니까 수연아, 너가 나를 진짜 좋아한다는 거잖아. 너 이거 거짓말이면 이제 나 너 앞으로 못 봐. 수연아, 진짜 잠깐만 나 잠깐만 생각할 시간 좀 잠깐만.